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앞에 아름다운 꽃이 있습니다. 사람은 마스크를 썼지만 꽃은 마스크를 안 썼습니다. 이 꽃이 부럽기도 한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마스크를 써서 이 참 미소를 지기도 어려운데 눈웃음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환한 표정으로 인사하실 때 첫 번째 인사말은 상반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상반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주님 은혜 감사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시다. 여러분께서 아마 보리밭을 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어르신들은 뭐 농사를 지어본 경험이 또 있으실 것이고, 하지만 젊은 세대들 가운데서 보리밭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현수막을 보시면 보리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청보리가 이제 있는데, 몇 년 전 우리 교회에서 국내 성지순례 전라도 지역을 탐방을 하였는데 그때 이 전북 지역 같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넓은, 참 넓은 청보리 축제를 하고 있는 청보리밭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5월이 되면 풋풋한 풀내음이 퍼지는 이 청보리밭은 6월달이 되면 황금 보리밭이 되어서 보리를 추수를 하게 됩니다. 이 보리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바로 보리고개입니다. 이 보리고개란 가을에 추수한 쌀이 이제 떨어지고 나서 보리가 수확되기 전까지 6월까지의 춘궁기를 가리키는 표현이 바로 보리고개입니다. 우리 선조들에게는 보리고개는 배고픔이 극에 달하는 참으로 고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나무를 뜯고 풀뿌리로 초근 목피로 주린 배를 채우다가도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를 무렵 보리를 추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햇보리를 가지고 꽁보리밥을 만들고 양푼에다가 고추장, 온갖 푸성기에 들기름을 넣고 썩썩 비벼 먹음을 통해서 배고픔의 갈증을 해소하였습니다. 몇백 년 동안 이어져 온 보릿고개가 사라진 것이 불과 40년 전인 1970년대였고, 우리 민족은 참으로 이때만 되면 보릿고개의 아픔을 겪었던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쌀과 보리를 주식으로 사용을 한다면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쌀과 보리가 아닌 밀과 보리를 주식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보리는 바로 가난한 자의 양식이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나오는 5개의 보리떡, 오병이어 5개의 보리떡 역시 부자들이 아닌 가난한 자들이 먹던 양식이 바로 보리떡이었습니다. 부자들은 떡과 빵을 만들 때 주로 밀을 갈아서, 고운 밀을 갈아서 밀가루로 떡을 만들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보리로 만들어 보리떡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밀은 보리보다 2배 또는 3배 비싼 곡물이었습니다. 보리는 거칠고 식감이 안 좋아서 씹기 힘들어서 때로는 동물 사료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보리는 바로 가난의 상징이며, 그리고 보리는 가난한 자들의 양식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보리는 유월절 이후에 3월 중순에서 약 4월 중순에 보리를 추수하였습니다. 밀은 이 보리 수확으로부터 7주가 지난 다음에 77절에 밀 추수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밀과 보리의 작물의 재배는 토질과 강우량과 직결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공간적 배경이 되는 이 베들레헴은 비가 적게 오는 산지입니다. 그래서 밀 농사보다 보리 농사를 더 많이 재배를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룻기는 바로 어떤 시대인가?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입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기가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습니다. 부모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모두가 자신이 왕이 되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 오늘 말씀은 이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는 윤리적인 타락이 극심하였고 그리고 혼란이 극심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 역시 사사시대와 같은 혼란과 타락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베들레헴 땅에 큰 흉년이 들게 됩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엘리멜렉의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는 가장이었습니다. 식솔들을 먹고 살게 하기 위해서 그는 그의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국경을 건너갑니다. 이 모압은 요단강 건너 고원지대로서 오늘날 요르단의 남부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과거 100년 전 조선시대에 함경도 사람들이 흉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압록강을 넘고 두만강 국경을 넘은 것과 마찬가지로 엘리멜렉 역시 먹을 것을 찾기 위해서 국경을 넘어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낯선 모압 땅에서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던 그 외로운 그 남의 나라에서 열심히 일을 하며 살던 남편 엘리멜렉이 그만 타국에서 죽고 맙니다. 아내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만 남게 됩니다. 아들들은 모압 땅에 계속 거주하면서 모압 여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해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정이 모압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아들 둘도 죽게 됩니다. 그 당시는 철저하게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지금도 그러한데 과거에는 철저하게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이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에서 남편을 잃는다, 아들들을 잃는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루아침에 과부로 전락해 버립니다. 이것은 물론 심리적인 아픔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경제적으로 먹고 살기 어려운 그러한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고 고통의 시간을 보내던 나오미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어떤 소문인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시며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 소문은 정말 복음, 굿뉴스였습니다. 그녀는 그 소문을 듣고 일어나서 모압 땅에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일어난다는 단어의 뜻은 자리에서 일어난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처해 있는 고통의 자리, 절망의 자리, 낙심의 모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다는 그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자기 백성들 돌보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절망의 자리 그 땅에서 일어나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맥추 감사주일 예배를 드린 여러분도 오늘 주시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지금 처해 있는 고통과 절망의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내가 주저앉아 있는 절망의 자리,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복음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며느리들도 시어머니를 따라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나오미는 그들을 배려하면서 만류합니다. 며느리들 나의 딸들이라고 부르면서 말하기를, 내 딸들아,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다. 나를 따라오면 고생밖에 없다라고 말하면서 만류합니다. 그러자 며느리 오르바는 시어머니의 만류 때문에 결국 모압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며느리 룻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어머니를 붙쫓았다. 붙쫓았다는 것은 시어머니께 더욱더 달라붙었다. 아무리 만류해도 며느리 이 룻은 더욱더 시어머니에게 달라붙은 것입니다. 룻이 말합니다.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다. 얼마나 비장한 말입니까? 룻이 시어머니와 생사를 함께 하기로 한 것, 뼈를 묻기로 한 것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룻은 친정이 아니라 고향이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였고 하나님께 승부수를 걸었습니다. 우리는 룻기를 통하여 이 믿음의 승부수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이제 나오미와 룻 두 사람은 모압에서 베들레헴까지 먼 길을 두 명의 여인이 그 길을 갔습니다. 그 길도 매우 위험한 길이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위험한 길을 다 지나서 고향 베들레헴에 이를 때 베들레헴 온 성읍의 사람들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면서 소란을 하면서 말합니다. 이가 나오미냐? 이 여인이 나오미 맞느냐? 아마 고생에 찌든 늙어버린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 여자가 나오미가 맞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희락, 기쁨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을 또 나오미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불러주십시오. 이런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습니다. 마라의 이름의 뜻은 괴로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고향을 10년 전에 나갈 때는 풍족하게 나갔지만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고향을 떠난 10년 만에 다시 돌아왔지만 나는 빈털터리에 불과하다.
희락, 기쁨, 내 이름의 값도 못하고 있으니 나오미는 이름도 다른 이름으로 이른바 개명을 하고 싶어 할 정도입니다. 사람들은 고향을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가기를 원합니까? 금이 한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설날 추석 때 고향에 갈 때 이때가 자동차 영업사원들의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명절 즈음에 차를 바꿉니다. 그래서 새 차, 잘 나가는 좋은 차를 뽑아서 금이 한양하는 모습으로 고향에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나오미 역시 고향을 떠나서 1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그녀는 남편 잃었죠. 자식도 잃었습니다. 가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징벌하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그녀는 괴로워합니다. 어쩌면 이러한 나오미의 마음이 2020년도 상반기를 보낸 여러분의 마음은 아닙니까? 6개월을 보내었고 결산해 보니 나의 삶에 어떤 열매가 맺혀졌는가 결산해 보니 이룬 것은 없어 보입니다. 내가 뭘 이루었지? 6개월 내가 무엇을 위해 달려왔지? 내 삶은 채워지기는커녕 오히려 쪼그라들었고 비어진 것만 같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쪼달리고 있습니다. 카드 결제일이 되는 것이 골치가 아파집니다. 자식들을 위해 산다고 살았지만 자식 농사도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키워보려고 하였지만 자식들 가운데 믿음으로 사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모님께서 나에게 지어주신 이름은 참 뜻은 좋은데 내 삶을 되돌아보니 이름대로 살지 못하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난 6개월 나에게 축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마치 나에게 징벌을 주신 것처럼 보이는 분이 여러분 가운데 분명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본문 22절에 그 고통의 나오미에게 희망의 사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본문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나오미와 룻이 고향 베들레헴에 돌아온 시점이 중요합니다. 언제 돌아왔나요? 보리를 추수할 때입니다. 여러분, 밀을 추수할 때가 아닙니다. 분명 베들레헴에서 부유하게 살았던 나오미에게 보리는 입맛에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보리 추수를 시작하는 때였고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룻에게, 나오미에게 임하게 됩니다. 2장부터 보시면 밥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룻은 보리 추수를 어느 밭에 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품꾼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밭의 주인이 누구인가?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의 밭으로 우연히 가게 됩니다. 그것은 우연처럼 보였지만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유력한 자인 그곳의 최고의 유력한 자인 보아스는 자기 밭에 일하러 온 룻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물도 주고 호의를 베풉니다. 언제 봤다고? 그 이방인의 호의를 베풉니다. 그러자 룻이 황송하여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며 보아스에게 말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아 주십니까? 그때 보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나는 하나님의 그 도구가 되어서 너를 돌보고 너에게 호의를 베푼다라고 보아스가 답을 합니다. 이처럼 자기 백성을 돌보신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유력한 자 보아스를 통하여 룻에게, 더 나아가서 나오미에게 임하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을 위로하였고 그녀의 마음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그녀에게 멋진 식사를 대접하여 주었고 친히 식사 가운데 수발을 들면서 음식을 손수 챙겨주면서 룻을 선대했습니다. 정말 황송한 일이죠. 그 베들레헴의 가장 유력한 자가 가장 약한 과부를 섬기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기업 무르기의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 기업 무르기란 친족이 집안 식구의 빼앗긴 땅과 빼앗긴 가정을 회복하는 성경적인 전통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 무를 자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를 통하여 잃어버린 엘리멜렉 가문의 땅이 회복됩니다. 또한 보아스 룻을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이죠. 그래서 보아스와 룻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바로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즉 이방 여인 룻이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계보에서, 룻의 계보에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됩니다. 이방 여인 그 룻이 마침내 메시아의 선조가 되었고 메시아의 조상이 되어서 마태복음 1장에 있는 메시아의 족보에 룻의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일이 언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바로 흉년기입니다.
보리 추수를 시작하면서 우연처럼 보였지만 놀라운 일들이 룻과 나오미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고통 가운데 있었을 때, 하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을 소문을 듣고 의지하였을 때, 그리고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기로 고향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결단하였을 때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맥추 감사 주일, 우리 신앙의 선진들이 그 보릿고개 때 보리를 추수하고 나서 보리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었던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이 있는 절기입니다. 이제 보릿고개는 사라졌고 여러분 보리농사를 짓지 않지만 6개월을 되돌아볼 때 농사에 비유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얼마나 추수하였습니까? 내가 추수한 것이 밀이 아니라 보리이며 그 보리조차도 양이 시원찮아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보리 추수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처해 있는 고통의 상황이 아닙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를 돌보시는, 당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룻과 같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소망하고 이 시대의 풍조대로 내 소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룻에게 역사하심 같이 하반기 여러분도 보아스 같은 귀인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먹여주실 것입니다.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땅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룻이 베들레헴으로 오면서 어떤 심정으로 왔을까요? 시아버지 잃어버렸죠. 남편 잃어버려서 낯선 곳입니다. 친정을 떠나기를 떠나서 시어머니를 따라가는 그 길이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차라리 친정에 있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이 그 베들레헴 오면서 보아스 같은 자를 만나고 그녀의 삶이 바뀌어지게 될 줄을 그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길 고생길이었지만 믿음을 선택한 룻에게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어마어마한 축복으로 룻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룻과 같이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더욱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반기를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 인생 한 치 앞을 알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하반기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그 삶에 여러분 최선을 다하십시오. 하루하루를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루하루의 삶이 믿음의 삶이 되어질 때 언젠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총과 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하반기 시작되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시작하지 마십시오. 흉년기에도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흉년기에 불경기에 모든 것이 결핍될 때 믿음까지 부족하면 안 됩니다. 이러할 때일수록 믿음의 부유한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룻기는 인생의 흉년기를 살아가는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크신 기쁨은 바로 마라의 괴로움을 통하여 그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인생의 흉년 가운데서도 지금도 여전히 보리는 자라고 있습니다. 국방부의 시계가 돌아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시계를 멈추지 않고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리 추수기 베푸시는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믿음으로 누리는 2020년도 하반기 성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